네, JW신약이고요. 자, 일단 뭐 천냥봉이 지금 떴습니다. 천냥봉이 떴고 지금 대부분의 바닥에서 천냥봉이 나온 종목들이 다 움직이게 되는데, 뭐 사실 뭐 제약주의 흐름들이 뭐 딱히 뭐가 더 강하다, 뭐가 강하다 이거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뭐 중구난방으로 다 움직입니다. 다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애들은 거래량이 아직 안 실려서 그렇거든요. 자, 먼저 움직였던 종목들의 그 섹터의 그 종목들을 보게 되면 일단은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가 최근 들어서 바닥에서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죠. 움직인 이유는 날바닥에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바닥에서 지금 기고 있다가 거래가 실리니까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 전날도 굉장히 강했어요. 전날도 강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여줬는데 오늘은 아예 그냥 이십이 퍼센트 움직였죠. 자, 그리고 네이처셀도 똑같아요. 바닥에 있다 보니까 오늘 바닥에 있다가 지금 강력하게 머리를 들면서 이십오 퍼센트 움직였고요. 자, 씨엠지제약도 지금 바닥에 있다가 지금 양, 양음양 패턴으로 오늘 이게 뻗어 올라갔는데, 이런 식의 지금 제약주들이 싹 다 지금 바닥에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튀어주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씨티씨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자, 씨티씨바이오 얘도 바닥에 있다가 이렇게 들어주고, 이렇게 종목들이 들어주다 보면 결국은 이제 이게 순환매가 돌면서 못 움직였던 제약주들이 한 번씩 움직이거나, 그리고 오늘 들어줬던 이 씨티씨바이오나 아니면은 뭐 씨엠지제약이나 얘네들은 오늘로 끝난 거냐? 끝난 게 아니고요. 다시 조정으로 내려오게 되면요, 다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조정을 받고 또 다시 움직이고 그러면은 이 바닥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얘네들이 이제 뒤로 따라다니면서 이제 천냥봉이 나오면서 움직이게 되는데, 지금 JW신약 같은 경우가 거래가 안 실려서 지금 폭발하지 못해서 그렇지, 이게 눌리고 움직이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어 뭐 씨엠지제약이라든지 이런 패턴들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걸 뒤로 돌리면 지금 이런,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면 하루를 살짝 이렇게 누르고, 그러니까 크게 안 빠집니다. 크게 안 빠지면서 쏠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제약주들이 순환이 이게 한 번 정도는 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JW신약이 그런 위치에 있으니까 천냥봉이 지금 거래도 실리잖아요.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도 좀 살짝 들어오고, 그리고 외국인들의 비중들이 지금 최근 들어서 좀 들어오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하시면 좋은데, 지금 오늘 제약주가 워낙 다 강하다 보니까 쉽게 분차트에서 이제 저점이 잘 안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칠천 원이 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좋아 보여서 일단은 매수 가격은 칠천 원 이하, 칠천 원 이하, 그리고 육천구백 원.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밑으로 가격을 내리진 않죠. 그러니까 오늘 제약주 흐름들이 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천냥봉 있는 종목은 쉽게 싸게 살려고 하면 놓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칠천 원 이하에서 공략하시면 되고요. 손절 라인은 육천오백 원이고 일단 목표 가격은 일단 칠천오백, 칠천사백 원 정도 어, 말씀을 드리는데, 그 라인으로 올라오게 되면 요게, 요게 저항 라인이거든요. 요 저항 라인 이제 약간 부딪힐 때 그러면 대략 지금 위치에서도 올라가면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챙길 수 있는, 그러니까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하여튼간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오게 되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챙기실 수가 있는데 이게 재수가 좋으면 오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좀 틀리지만 아마 거래량이 한 번 정도는 아마 제약주들이 돌아가면서 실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일단 뭐 제이더블유 중에, 중외제약, 중외신약 뭐 이쪽 종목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약업체인데, 신약 같은 경우는 어, 모발용 그 제품을 팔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스테로이드제, 항생제, 중추신경제 뭐 등등 뭐 전문 어, 의약품을 판매를 하고 제조도 하는 그런 업체이고요. 최근에서는 이제 이런 제약주들의 순환매에 따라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뭐 사실은 뭐 내용은 별로 그렇게 큰 상관은 없습니다. 뭐 요즘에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 가지고 어, 그쵸, 이슈로 인해 갖고 <clears throat> 뭐 제약주의 흐름들이 어, 맞게 뭐 움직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냥 바닥주들이 좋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바닥에 있는 제약주들 한 번씩 움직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가지고 매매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